미시적 하느님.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을 돌보는 사람은 복이 있다. 재난이 닥칠 때에 주님께서 그를 구해주신다. 주님께서 그를 지키시며 살게 하신다. 그는 이 세상에서 복 있는 사람으로 여겨질 것이다. 주님께서 그를 원수의 뜻에 맡기지 않을 것이다. 시편 41편 1에서 2절. 자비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비롭게 대하실 것이다. 마태복음 5장 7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세상을 발견하여 부자가 된 자는 누구든지 그로 하여금 세상을 부정케 하라. 도마복음 110장 1절. 그리스도다운 것은 비범성으로부터 출발하고 바로 이로부터 자연스러운 것은 정당한 가치를 얻는다. 특수하지 않는 것, 비범하지 않는 것이 존재하지 않은 곳에서는 그리스도다운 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스도인다운 것은 자연스러운 상황 안에서 일어나지 않고 바로 이를 넘어선다. 비범성은 동일한 것과 결코 동일하지 않다. 디트리히 본회퍼. 오늘의 기도. 온 만물을 품고도 남을 분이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을 돌보시고 살피시는 모습이 새롭게 다가옵니다. 우리도 하느님의 거시적이고 미시적인 시선을 닮아 코로나 재난에 고통받고 있는 우리와 이웃들에게 자비란 소통의 길을 열게 하소서. 세상에 덧없는 이웃관계를 통해 부를 축적하는 이들을 비웃는 예수처럼 세상에 틀에 박힌 기존의 소통 방식을 넘어 비범한 상황에서 새로운 소통의 길을 여는 예수의 사람들이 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